사람 상품화 시대. 이세상은 점점 악해지고 결국 사람의 혼을 사고파는 요한계시록 시대가 온다. 베드로후서 이 장 삼 절. 그런즉 그들이 탐욕으로 인하여 꾸며낸 말들로 너희를 상품화하리라. 그들에 대한 심판은 이제 오랜 시간을 끌지 아니하며 그들에 대한 영벌의 심판은 졸지 아니하느니라. 요한계시록 십팔 장 십삼 절. 시나몬과 향품들과 향유들과 유향과 포도즙과 기름과 고운 곡물 가루와 밀과 짐승들과 양들과 말들과 병거들과 종속 노예들과 사람들의 혼들이라. 그 악한 시대를 보기 싫다면 지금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면 된다. 하나님이신 예수님, 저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고 장사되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기로 결정합니다. 저를 구원하여 주시고 내 안에 성령을 보내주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